반갑습니다. 엑셀 디라인 튜터 엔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규로 추가된 어떤 아이템 정보나 고객 정보, 그리고 수강 신청하는 학생들의 정보가 추가된 경우 이전 데이터와 비교해서 바뀐 정보만 추출해내는 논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이천십구 년도와 이천이십 년도에 대한 매출 데이터가 들어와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시작하는 이 아이템들의 순서도 다르고요. 해당하는 아이템 개수도 다릅니다. 즉 이천이십 년도에 신규 아이템들이 추가가 되어 있다는 의미가 될 겁니다. 여기에서 중복되는 항목은 제가 이렇게 색깔이 칠해질 수 있도록 데이터 유효성을 걸어 놨고요. 색깔이 칠해져 있지 않은 이 값들만 이렇게 쏙 빼내와서 신규 아이템 매출 현황만 이렇게 보고 싶은 상황이 되었어요. 이런 경우는 많이 있을 수 있겠죠. 예를 들어 수강 신청을 일 차로 받았는데 이 차로 추가로 신청한 학생들만 쏙 뽑아내서 해당하는 학생들의 정보를 출력한다거나, 또는 지금 같은 경우처럼 신규로 추가된 아이템들만 쏙 빼내서 해당하는 매출도 확인할 수 있고 신규로 추가된 아이템이 무엇인지도 확인할 수 있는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그 논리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일단 여기 한번 클릭을 해볼까요? 어떤 수식도 안 들어가 있어요. 어떤 기능을 사용을 해서 해당하는 값을 출력했다는 의미가 될 텐데요. 문제 시트로 넘어가서 그 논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시트로 넘어왔고요. 지금 여기에서 신규로 추가된 아이템을 이천십구 년도 대비해서 알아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우리가 핵심적으로 사용할 기능은 고급 필터라는 기능입니다. 이전에 간단하게 매크로 기능과 조합을 해서 원하는 정보를 추출한 적이 있습니다. 해당 자료는 상단 카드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급 필터를 사용하기 전에 는이라는 기호를 통해서 우리가 count if 논리를 한번 확인할 필요가 있어요. count if 해주시고 괄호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데이터를 추출할 기준이 될 건 뭐냐면 이천이십 년도 이 데이터 매출 현황입니다. 비교할 대상은 바로 작년 데이터죠. 작년 데이터 이천십구 년 아이템 매출 현황에서 이천이십 년 개별 아이템 하나씩을 비교해 나가면 될 겁니다. 이 목록 안에서 해당하는 아이템이 존재할 경우는 숫자 일이 출력이 되겠죠. 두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식으로 문자 개수를 출력을 해 줄 겁니다. 그래서 범위를 어떻게 지정해 줄 거냐면 이 아이템 구간만 이렇게 범위를 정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에프 사 번 절대 참조해 준 다음에 콤마 찍고 비교할 대상은 신규 아이템이 들어있을 이천이십 년 아이템 매출 현황을 이렇게 찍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괄호를 닫고 엔터. 이렇게 되면 유선 마우스라는 건 이 십구 년 매출 어딘가에는 아이템이 존재하고 있다는 게 되겠죠. 여기서 유선 마우스 보니까 바로 보이네요. 유선 마우스라는 게 이천이십 년도에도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숫자값 일이 출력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일이 출력이 되면 중복되어진 항목이기 때문에 신규 아이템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더블 클릭해서 이 구간 끝에 와서 는 하고 숫자 영을 입력을 해 주도록 할게요. 엔터. 그러면 false 구간이 나왔죠. 지금은 true의 값 숫자 일이 출력이 되었기 때문에 여기 이 구간은 숫자는 영을 했기 때문에 이 구간은 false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 앞에는 일이고 뒤에는 영이기 때문에 false가 출력이 된 거죠. 이 논리가 왜 필요하냐면 고급 필터에서 두 번째 인수로 사용해 볼 거기 때문에 이 논리가 필요합니다. 고급 필터는 작동 원리를 좀 외우는 것도 필요하거든요. 이전 시간에는 목록을 인식하기 때문에 해당하는 목록을 범위 지정해서 해당하는 값 and와 or 논리를 활용해서 고급 필터를 사용했다면 지금은 count if라는 함수 논리를 두 번째 인수 구간에 넣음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값, 지금 숫자 영이 나왔던 이 논리는 기존 데이터에서 없는 데이터를 찾아내는 논리가 될 겁니다. 이렇게 값을 구해 놓은 다음에 데이터 탭에서 고급 필터 이 부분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대화 상자 하나가 팝업이 되었죠. 목록 범위는 내가 데이터 값을 추출해 낼 범위입니다. 이 범위는 목록이 들어가 있는 이 구간을 전체 목록을 포함해서 전체 범위 선택을 해 주시고요. 두 번째 조건 범위를 선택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다 지우고 데이터를 출력해야 될 이 구간 제목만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밑에는 어떤 목록과 머리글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간단하게 식을 출력했던 값만 여기 덩그러니 들어와 있죠. 여기 조건 범위에 잘 봐주셔야 되는데 이 추출한 값을 하나 클릭을 하고 Shift 키 누르고 방향키 위로 올려서 값을 출력했던 이 윗공간까지 범위를 지정을 합니다. 그럼 범위를 쭉 드래그하면 이렇게 지정할 수 있겠죠. 위에서부터 아래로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엘칠 번부터 엘팔 번까지라는 구간을 목록에 해당하는 위의 정보, 지금은 없지만 이런 식으로 범위를 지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다른 장소의 복사를 꼭 클릭을 해주시고요. 복사 위치 부분을 지워주시고 가장 왼쪽 위에서부터 정보가 출력돼야 되기 때문에 제목줄 바로 아래 아래 구간을 이렇게 클릭해 주도록 할게요. 제목과 표, 데이터가 붙어 있으면 하나의 표로 인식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한 행은 건너뛰고 데이터, 그러니까 표를 출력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논리도 잘 기억을 해주시고요. 이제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클릭을 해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 볼게요. 그랬더니 세탁기부터 덱프랑슘 키보드라는 신규 아이템만 이렇게 출력이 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꼭 이렇게 값을 출력을 하고 나서는 검사를 해 보셔야 되겠죠. 자, 이 구간 클릭해 주시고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내려서 범위 전체 선택해 주시고 컨트롤 버튼 누른 채 첫 구간 선택, 컨트롤 시프트 방향키 아래로 이렇게 되면 범위가 다중 선택이 되어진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홈 탭으로 와주신 다음에 조건부 서식, 셀 강조 규칙에서 중복값 선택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두 개의 범위에 중복되는 구간이 선택되어진 걸 볼 수가 있고 진한 빨간색 텍스트 그리고 연한 빨간색 채우기라는 게 서식으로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고유로 바꿔놓고 확인 누르면 여기 이천이십 년에 빨간색이 칠해진 이 구간이 고유한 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세탁기부터 게이밍 노트북, 벽걸이 티비, 그리고 끝에는 덱프랑슘 키보드가 들어가 있으면 되겠네요. 덱프랑슘 키보드가 잘 들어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count if에서 영이라는 논리를 활용을 해 봤는데, 예를 들어서 나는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도에 중복되는 값을 찾고 싶어 했을 때는 이건 더블 클릭해서 숫자 일로 바꿔주면 되겠죠. 이 논리가 true인 구간만 찾아서 고급 필터를 통해서 값을 출력해 줘 라는 논리가 될 겁니다. 엔터 쳐보도록 할게요. 지금은 true 논리가 성립이 됐네요. 이건 범위 선택해 주시고 홈 탭에서 지우기, 모두 지우기 해서 값을 이렇게 초기화해 놓도록 할게요. 그리고 데이터 탭 와주신 다음에 고급 클릭해 주시고요. 범위는 아까 우리가 범위 지정했던 이 목록을 포함한 범위 전체 구간을 선택해 주시고요. 조건 범위는 동일하죠. 한번 딱 클릭을 하면 번쩍이죠. 그러고 나서 다시 클릭을 하면은 범위 선택된 구간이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엘칠 번에서 엘팔 번 이렇게 위에서부터 아래로 목록 구간 포함해서 아까 count if가 들어가 있는 범위까지 범위 선택 잘 해줬습니다. 다른 장소에 복사 꼭 해주시고요. 이건 지워주신 다음에 출력할 구간, 제목이 있는 이 아래 아래 구간에 셀 포인터를 딱 찍어주시고 확인 눌러보도록 할게요. 지금 고유한 값이 아닌 중복된 값만 이렇게 들어오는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추가된 신규 아이템 정보를 추출하는 간단한 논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고급 필터라는 기능과 count if 함수 논리에 의해서 true, false 논리를 고급 필터의 두 번째 인수로 사용함으로써 우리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추출하는 논리에 대해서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 강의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 감사합니다.